안녕하십니까, 비전코리아 문정식 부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작업을 마치고 유튜브 영상 찍기 위해서 이렇게 시간을 내었는데요. 아, 어제 에어컨을 어, 켜고 잤더니 냉방병에 걸렸는지 아, 콧물이 조금 조금씩 나네요. 오늘 소개할 장비는 지난번 쇼츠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이제 제가 이제 도색 작업하는 도중이라서 그때 쇼츠 영상을 간단히 올렸었는데, 원래 계약이 되었었습니다. 계약이 되어가지고 이제 출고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계약하신 구매자분께서 그 자금 상황이 여의치 않아가지고 부득이하게 계약이 파기되면서 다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장비를 판매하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장비는 그 전에 쇼츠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드렸었는데요. 우선적으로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연식이 대비해서 가동시간이 엄청 예, 적게 운행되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히타치 십칠 십팔 년식 모델인데요. 가동시간이 천팔백삼십 시간 정도밖에 안 들어갔으니까 연식 대비해서 정말 적게 운행된 장비입니다. 어, 보시다시피 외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도색 작업, 이제 판금이라든지 이런 거 해서 도색 작업을 해놔서 깔끔하게, 예, 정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고무택 같은 경우도 그때 당시에 이제 트랙 상태가 그 나쁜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이제 새 걸로 신품으로 저희가 이제 교체 작업을 하였고요. 그리고 요 장비 같은 경우는 가장 큰 또 특징이라 하면 이제 요 코끼리 집게. 개인 자가용으로 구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집게 장착을 또 많이도 여쭤보시는데요. 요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어, 도매가로 이렇게 장착하게 되면 비용이 백육십만 원 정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이제, 이제 일칠을 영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집게 무게가 있으면 보통 이제 나라시 작업이라 하죠. 그게 작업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안 다는 경우가 많은데, 요 같은 경우는 차주분께서 집게를 간혹 또 쓰실 일이 있으셔가지고 장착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제 바가지 삼 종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외관 깔끔하고 가동시간 적고, 그리고 뭐 트랙 상태라든지, 그리고 이제 뭐 제일 중요한 이제 집게까지 장착된 이런 일체 장비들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올리기 올려서 얼마 되지 않으면 바로바로 판매 정도로 찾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히타치 같은 경우도 장비는 정말 좋은 장비입니다. 왜냐면 뭐 국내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에이에스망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저평가된 장비인데요. 뭐 일본에서는 히타치가 가장 유명할 정도로 장비 자체는 워낙 좋은 장비입니다. 그리고 히타치 차주분들도 히타치가 이제 장비 좋은 거는 다 알고 계시죠. 그리고 단점이라면 이제 에이에스 부분, 예, 그런 것도 있, 있죠. 그리고 이제 부품 수급이 뭐 국내에도 이제 에이에스 부품 수급한 곳이 있긴 하나, 뭐 좀 중요한 부품 말고는 좀 다른 부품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다 공수해서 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품 수급이 조금, 예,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얀마나 코베코나, 예, 구보다도 그거 다 마찬가지인데, 히타치가 이제 국내에 보유하고 있는 부품이 많지 않다는 점, 예, 그런 게 좀 있죠.
그리고 히타치 같은 경우는 뭐 일치 같은 경우는 이제 붐 스윙되는 부분, 이 부분이죠. 어, 다른 장비보다 이 스윙되는 스윙 각이 크다 보니까 뭐 철거 현장이나 좁은 현장에서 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히타치 장비를 또 선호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일치 장비는 아직까지 그렇게 전자장치가 많이 많지 않다 보니까 뭐 그렇게 뭐 전자 부분에서 센서라든지 이런 게 고장날 그거는 거의 없고요. 지금 아직 일치는 이제, 이제 악셀레라고 하죠. 알피엠 올리는 것도 이렇게 케이블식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클램프, 그리고 요거는 이제 헤드라이트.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지금 엔진룸을 열어보면 아주 깨끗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사용 시간이 적다 보니까 그만큼 소모품에 대한 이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엔진 교체, 네, 아이고, 한번 흔들렸네요. 엔진 오일 교체까지 다 하고, 이제 뭐 출차 저희가 이제 하기 위해서 기다렸다가 이제 계약이 다시 파기되는 바람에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 찍게 되는데요. 혹시나 뭐 일 점 칠 톤 이제 가동시간 적게 운행되었고, 그리고 트랙 상태 좋고, 그리고 집게까지 장착된 장비, 이런 거 찾는 분 같은 경우는 요 장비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동작 이런 거는, 예, 저희가 뭐 매입하기 당, 당시부터 저희 운행했을 때 어, 가동 시간이 적게 운행된 만큼 동작 이런 거 부분은 부드럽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동작 영상은 따로 이제 뭐 제가 첨부를 안 하도록 하고요. 어, 요거는 지금 현재 이천오십에 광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오백씩 금액에서 일부 그 네고가 가능하니까 제 영상을 보시고 문의할 점 있으시면 유선상으로 저한테 전화 주시면 성직, 제가 성실껏 상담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요 장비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고 유튜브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